성경의 소리와 성경적 세계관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이양우TV의 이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사랑이요, 나의 기쁨이며 나의 희망이신 8,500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삶의 자양물이 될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인간의 슬픔, 하나님의 위로라는 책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슬픈 일과 괴로운 일, 이해하기 어려운 인생의 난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나그네들입니다. 이 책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슬픔과 아픔, 고난과 시련, 절망과 죽음에 대한 질문의 해답을 찾아보려고 시도한 책입니다. 이 책은 인생의 시련과 슬픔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복음서입니다. 이 책은 세상을 떠나면서도 불신 친척, 불신 이웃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도록 돕는 아주 좋은 전도서입니다. 아직도 성경의 소리 이양우TV의 구독자가 아니시면 지금 바로 여러분의 유튜브에서 붉은색 구독 표시와 엄지척 표시를 꾹 눌러주심으로 성경의 소리 이양우TV를 애청하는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더 좋고 유익한 예수복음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독교 탁월성의 진리 91번째 시간으로 좋은 씨를 뿌리는 예수라는 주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의 마태 13장에 나오는 가라지 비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한 설명과 해석이 필요한 매우 중요한 비유입니다. 가라지 비유는 세상의 현주소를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가라지는 비유는 인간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계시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가라지 비유는 인간을 향한 사단의 흉악한 계획을 알 수 있어 그것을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가라지 비유를 올바르게 깨닫고 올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인생의 삶의 현장인 세상 이해에 큰 도움이 되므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더욱 의지하고 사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가라지 비유는 세상의 부조와 세상의 부조리, 세상의 현주소, 세상의 종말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가라지 비유에서 밭은 세상입니다. 밭에는 여러 종류의 곡식과 채소와 과일이 뿌려지고 심어지고 추수하는 장소입니다. 이 세상 밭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곡식과 채소와 과일처럼 이 세상을 유익하게 만드는 선한 사람들도 있고, 가라지와 찔레와 독버섯과 양귀비 같은 악한 사람들도 함께 살고 있음을 계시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밭에 좋은 씨와 같은 천국의 아들들이 드린 의인과 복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가라지는 마귀가 뿌려놓은 악한 자들입니다. 좋은 씨를 뿌린 자는 인자, the Son of Man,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입니다. 인자, 대명사로 씁니다. 인자이시며 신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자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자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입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종말을 의미합니다. 세상 종말에는 개인의 종말이 인 죽음이 있고 한 시대의 종말, 혹 5년, 10년, 50년, 100년의 긴 역사 있는 한 시대의 종말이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임하는 인류 역사의 종말이 있습니다. 추수꾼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천사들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 시대를 여는 천사 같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출애굽의 주역인 모세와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의 주역인 여호수아 같은 인물도 있습니다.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 시대를 여는 천사 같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사사시대를 마무리하는 사무엘과 이상적인 왕정시대의 상징인 다윗 같은 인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 시대를 여는 천사 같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구약시대를 마무리하는 세례 요한과 이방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문을 여는 바울 같은 인물도 있습니다.
가라지 비유는 이 세상의 현 주소를 계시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서로 비슷한 것과 정반대인 것들이 서로 공존하는 세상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남자와 여자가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좋은 씨와 가라지가 공존하는 세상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마태 13장 가라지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선인과 악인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낮과 밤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호황과 불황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평화와 전쟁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이 혼돈의 세상, 이 험한 세상을 지혜롭게 대처하며 우리가 직면하는 여러 가지 난제들을 극복하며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사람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비둘기같이 순수하고 순전해야 합니다. 이 혼돈의 세상, 이 험난한 세상을 지혜롭게 대처하며 우리가 직면한 여러 가지 난제들을 극복하며 살아가려면 극복할 자신과 용기가 없는 경우에는 뱀같이 신속하게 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동시에 이 혼돈의 세상, 이 험한 세상을 지혜롭게 대처하며 우리가 직면한 여러 가지 난제들을 극복하며 살아가려면 우리를 유혹하며 대적하는 사탄과 악한 사람들 앞에서 사자같이 담대해야 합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목적이 있다고 마태 13장 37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좋은 씨인 의인과 복 있는 사람, 천국 일꾼과 예수 제자들을 뿌리고 심는 이유는 이 세상을 평안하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명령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세례 주어 교회를 세워라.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기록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좋은 시인, 의인과 복 있는 사람, 천국 일꾼과 예수 제자를 이 땅에 뿌리고 심고 양육하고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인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좋은 신, 의인과 복 있는 사람, 천국 일꾼과 예수 제자를 이 땅에 뿌리고 심는 이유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며 온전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함이라고 마태 6장 9절에서 10절 주기도문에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불행하게 만든 죄와 죽음의 문제 해결을 위해 대속제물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러 오시기 때문에 자기의 구세주 사역에 집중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통치 사역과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거룩한 사명을 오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제자인 제자들은 주기도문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동시에 예수 제자들은 그들이 드린 기도와 같이 헌신하여 이 땅을 복되게 만들 사명의 사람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좋은 신, 의인과 복 있는 사람, 천국 일꾼과 예수 제자를 뿌리고 심는 이유는 이 세상을 위기에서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가는 길을 막아서는 아말렉 군대와 직접 전투하여 승리한 여호수아와 그 군대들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 전투 현장이 보이는 산 위에서 모세와 아론과 훌은 서로 협력하는 중보기도 사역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직면한 그 전쟁에서 승리를 쟁취함으로 그 위기에서 구원을 얻게 했다고 성경 출애굽기 17장 9절에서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블레셋 군대의 침공과 골리앗 장군의 위협에서 그 위기를 직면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준비된 무명의 소년 용사 다윗을 통해 그 위기에서 구원해 주셨다고 사무엘상 17장 12절에서 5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좋은 신 의인과 복 있는 사람, 천국 일꾼과 예수 제자를 뿌리고 심는 이유는 이 세상을 행복의 동산으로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그 좋은 성경의 신뢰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실 때 일어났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2절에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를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그리하면 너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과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좋은 씨를 뿌리는 예수의 말씀은 기독교의 탁월성의 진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과 칭찬과 후원은 새로운 메시지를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과 격려와 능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